반갑습니다. ICF Korea Chapter 회원관리위원장 유영민입니다. 저희 회원관리위원회에서는 ICF Korea Chapter 회원 여러분들을 위한 회원가입, 회원유지, 자격 취득과 유지에 관한 안내와 그에 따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ICF 본부와 정기적인 소통을 하며 최신 정보와 변경사항을 파악하여 알기 쉽게 번역하고 정리하여 매뉴얼을 제작하고 설명회도 진행하고 홈페이지에 게재하여 실시간으로 회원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ICF 인증 자격 취득에 관심이 높아진 만큼 저희 회원관리위원회에서는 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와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ICF 회원관리위원회 부위원장 맡고 있는 김혜진 코치입니다. ICF 회원관리위원회에서는요, ICF 본부 그리고 ICF 코리아 챕터의 정회원 그리고 준회원 회원가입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회원님들의 자격갱신 부분들이 좀 어렵죠. 네, 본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자격갱신하는 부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새롭게 가입하시는 분도 올해 굉장히 많이 늘으셨을 텐데요. 신규 회원님들에 대한 오리엔테이션도 친절하게 준비하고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회원가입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위원님들에게 문의 주시고요. 저희 친절하고 따뜻하고 멋있고 예쁜 회원관리위원님들 계시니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일과 삶에서 진정한 리더가 되도록 돕는 나영주 코치입니다. 저는 ICF Korea Chapter 회원관리위원회에서 정회원, 준회원 관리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ICF 회원 가입들이 많이 늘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자격 갱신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분들이 원활하게 회원 가입을 하시고 또 자격 유지할 수 있도록 매뉴얼 관리와 작성 업무를 돕고 있습니다. 특히 신규 회원들이 ICF에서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 본부와 저희 코리아 챕터 간의 연결고리를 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큰 성의 이름을 가진 자금성 성금자입니다. 해바라기 꽃처럼 밝은 미소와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감사생활을 실천하는 감사코치입니다. ICF Korea Chapter 회원관리위원회에서 제가 맡은 역할은 자격유지 관련입니다. 회원님들께서 열심히 노력하여 취득한 자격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ICF Korea Chapter 회원관리위원회 최우진 코치입니다. 저는 회원관리위원회에서 신규 자격 취득 관련 담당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원래 PCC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PCC 입장에서 신규 자격을 잘 취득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ICF Korea Chapter 회원관리위원회 새로 들어온 에츠코라고 합니다. 이번에 자격회원 관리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ICF Korea Chapter 회원관리위원회 박현정입니다. 제 인생의 중요한 키워드 중 하나가 소통입니다. 마음을 나누는 찐 소통. 코치님들은 어떤 느낌인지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 코칭의 매력에 빠져들었고 회원관리위원회에서도 일하게 된 것 같습니다. 현재 일은 ICF Korea Chapter 회원님들의 현황 파악과 공유를 위해 홈페이지를 관리 지원하고 타스 mailing 시스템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회원님들의 소통과 협업을 위해 성심성의껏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ICF Korea Chapter 회원관리위원회에서 회원 소통을 지원하고 있는 정소은 코치입니다. 코칭이 너무 좋아서 코치가 되었고요. 코칭을 통한 경험이 너무 소중해서 사랑과 조직의 성장과 변화를 돕는 최고의 코치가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코칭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고 훌륭하신 코치님들을 가까이에서 더 뵙고 싶어서 또 그러한 부분들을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회원관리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시는 훌륭하신 코치님들, 그리고 예비 코치님들, 회원관리위원회에서 함께 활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